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자리에 일어나셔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 유대 문화에 보면 포도나무는 번영과 생명의 상징입니다. 아, 여러분들 포도의 나무에 가지 열린 것을 열매 맺힌 거 보면 주렁주렁 맺혀 있는 걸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 유대 문화는요, 번영과 생명에 대한 그 상징적인 의미가 포도나무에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포도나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냐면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번영을 줄 것이다, 이러한 약속이 구약 성경에는 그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읽은 그 신약 성경에는 포도나무가 무엇이냐? 아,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언급하지 않냐고 내가 참 포도나무다, 내가 참 포도나무야 라고 신약 성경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를 맺으려면, 우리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려면 주중에 전화도 하고 차도 마시고 또 때로는 식사도 하고 같이 놀러 가기도 하면서 그런 관계가 점점 점점 돈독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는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어, 설명할 때는 예수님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께만 연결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브릿지, 예수님의 그 다리가 되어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우리 한번 볼 텐데요. 디모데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아멘. 여기 보세요. 하나님은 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 중보 다리 역할을 하는 그분도 한 분이신데 그가 누구다? 어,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단절된 인간은요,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다리, 끊어진 그 길을 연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 절 더 볼 텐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좀 전에는 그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보세요. 예수님 스스로가 내가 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길로 갑니까? 길 아닌 길로 갑니까? 네, 우리는 길로 가죠. 그런데 뭐, 어, 뭐, 좀 뭐, 이게 뭐예요? 여행 좋아하고 또 뭐 이렇게 뭐, 험비, 험, 험비인가요? 뭐, 이거 포바이 차 그런 사람들은 길 아닌 대로 막 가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길 아닌 대로 가면 그런 사서 고생하는 거예요. 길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우리들의 선행이나 종교적 행위, 이렇게 예배드리는 걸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행이나 종교적인 행위로 우리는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물론 하나님의 임재가 이 예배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고백하기 위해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참된 관계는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한데 예수님과 연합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는 예수님께 단단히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디 <laughs> 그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예수님께 단단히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그런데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 가지에 열매가, 아, 열매를 맺는 그런 가지가 되어야 되고, 그러면서 그 열매를 맺은, 맺으면서도 맺는 동시에 하나님은 농부는 가지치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나무에 단단히 붙어 있으면서 열매 맺는 가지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그 열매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열매를 얻었을 때 누가 유익을 얻습니까? 네, 주인이에요. 농부입니다. 그 열매를 얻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요, 포도나무 자체도 아니에요. 거기에 내가 열매를 맺혔던 그 가지도 의미가 없어요. 역할만 그들의 역할이지, 그 포도나무를 땄을, 아니, 포도를 땄을 때 유익을 얻는 것은, 즐거워하는 사람은, 행복해하는 사람은 주인이에요. 그 포도나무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나무에 열매가 맺힌다면 그 열매를 거두는 농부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매를 맺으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즐겁죠. 행복하죠. 그러나 여러분들보다 더 기쁘고 즐거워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 열매, 열매 맺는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열매 맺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수고하고 내가 믿음 안에서 내가 성숙하게 되면, 성장하게 되면 많은 열매가 있으니까 내가 즐거울 텐데, 내가 행복할 텐데, 그러면서도 한편에는 열매 맺기 위한 여러 가지 가지치기를 원하지도 않고, 열매 맺음을 통해서 또 맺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더 헌신하고 충성해야 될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 즐거움 때문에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내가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내가 즐거워하고 행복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된 제자의 모습입니다. 포도나무는요, 이렇게 겨울 되면 아마 다 떨어져요. 가지들도 말라버립니다. 우리들은 사실 그런 존재들이에요. 내가 뭐 힘 있는 것처럼 느끼고 내가 뭐 이렇게 권력을 가진 것처럼 살아봐도, 여러분들 살아보셨잖아요. 칠십, 팔십, 구십 되면 그냥 메말라 있는 어떠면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와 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참된 제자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보세요. 오늘 본문의 팔 절에는 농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거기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 팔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건가요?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clears throat> 보세요. 너희가 의구야, 에이치디 은혜교회 성도들아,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농부는요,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건 비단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나만 먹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결코 없어요. 농부는 물론 열매 맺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결코 한 사람도 없을 텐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이죠. 작년 겨울에 한 방송에서 중계하는 시상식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는 분일 텐데요. 연기 대상을 받은 사람 중에 이제 장나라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장나라 들어보셨습니까? 이 장나라 씨가 수상 소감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아무것도 아닌 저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오, 깜짝 놀랐어요. 이 장나라 씨가, 장나라 씨는 공인 아닙니까? 장나라 씨가 아무것도 아닌 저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런 영, 이런 이야기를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법적으로는요, 명확한 기준이 되어 있지 않지만 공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나 책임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는 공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정부나 공직자들 혹은 연예인들이나 대중문화 이렇게 선동하시, 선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 혹은 기업, 기업인들이나 경제계 어떤 인사들, 학계나 문학계에 있는 그런 공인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공인이라고 하는데, 심지어 방송 매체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그런 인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런 모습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믿음 좋네 이런 생각합니까? 아유, 그래도 공인이 뭐 방송 매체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 나도 정말 티비 나가면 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씀과 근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보세요. 그러니까 너희가 먹든지, 먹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어, 거룩하게 먹어야 되는 건지, 이렇게 하면 해병대처럼 먹어야지 영광 돌리는 건지 알 수 없지만, 너희가 먹든지 혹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요, 단순한 종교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요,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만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뭐 아들, 딸 이름 부르고 아내 이름 부르고 또 스태프들 이름 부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부르지만 모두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한때는요, 거기서 하나님 이야기하지 마라, 예수님 이야기하지 마라, 종교 이야기하지 마라, 이렇게들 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고백할 때는 하나님을 높이는 겸손한 고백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실천과 책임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제 장나라 씨는요, 적어도 이제 그렇게 고백을 했다면 사람들의 눈이 계속 그를 따라다닐 거예요. 어, 장나라 예수 믿는데 장나라 교회 다니나 봐. 아니, 장나라가 안 갈 곳을 가네. 장나가, 장나라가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네. 이런 것들이 보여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은 믿음의 실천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책임감이 그에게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결국 한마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열매 맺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공인들은요, 방송 <coughs> 공인들은 방송 매체를 통해 공인들은요, 방송 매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선한 영향력을 점점 점점 끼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저도 어렸을 때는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주님, 나에게도 그런 방송이 있으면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과연 평민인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첫 번째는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라는 거예요. 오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연결되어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서는요, 신앙을 떠나서는요, 이 모든 것들을 영광을 돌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면 말씀을 매일 읽고 순종하십시오.
하루 삼십 분이라도 정해놓고 말씀을 읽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러면 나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너무 어려워요. 그냥 읽으세요. 그냥 읽으세요. 하나님께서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읽고 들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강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일단 영광을 돌리는 것은 내가 돈 많이 벌어서 뭘 이렇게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의구야, 너 십 분도 성경 안 읽었는데 너가 웬일이냐? 즐겁다, 행복하다. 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 성도님을 만났어요. 목사님, 하, 제 기도의 문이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도 좀 기도를 하면 좋겠어요. 뭐 기도가 지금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들 주보 잠깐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주보, 갖고 계신 주보 한번 보세요. 주보에 보면 우리의 기도 제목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는 거 아시죠? 예, 우리의 기도 제목. 오늘 보니까 평생의 찬양, 믿음의 가정, 교회를 통한 축복, 거룩한 민족, 살아있는 예배, 철저한 회개기도, 환호기도, 이러한 기도 제목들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 기도의 제목들이 매주마다 업데이트 됩니다. 알고 계셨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이게 매주마다 업데이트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이 주보 들고 다니시면서 기도하기 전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이번 주는 칠 번까지인데 이것을 먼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기도의 문도 열어주시고요, 기도의 눈을 뜨게 하시기도 하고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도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는요, 기도의 훈련이 필요해요. 기도하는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기도가 되기도 하고요, 기도하는 장소가 있게 되면 기도하게 되고요. 이런 것처럼, 아, 그러면 이번 주간에는 내가 이걸 가지고 매일 한, 이건 한 이, 삼 분이면 끝날 거예요. 읽으면 되니까. 그러나 점차 차츰 차츰 읽다 보면 이것이 하면서 기도가 점점 점점 늘어나기도, 늘어나기도 해요. 그 사람이 생각나면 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저 사람이 생각나면 저 사람을 위해서도 생각나는데, 기도는 훈련입니다.
세 번째는요, 성령님의 도우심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돼요. 성령님 몇 주 전에 우리가 설교했잖아요. 예수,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다. 파라클레이토스, 파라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올라가는 티디에 올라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강권하심에 대해서, 인도하심에 대해서, 충만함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부족하고 연약한 그 부분들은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 파라클레이토스, 내 옆에서 나를 돕기 위해서 오신 그 분이 나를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큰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세요. 농부는 많은 열매 맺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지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 열매를 맺으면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즐거움과 행복함이 있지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건 우리가 여기서 돈을 많이 벌고 건강하게 생각하는 어떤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느냐? 성령의 열매, 사랑. 그전에 늘 미워하던 사람들이 사랑하는 걸 보면서 어이쿠, 의구가 이제 사랑을 시작하는구나. 어, 성도들을 품는구나. 이 지역을 사랑하는구나. 그러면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도 좋아하는 거예요. 희락. 늘 얼굴에 막 이러면서 뭔가 고민은, 세상의 고민을 혼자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막 가진 상을 쓰고 있는 의구가 어느 날부터 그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어, 이상하네, 의구. 환경은 그대로인데 힘든 어려운 상황들인데 의구가 기뻐하기 시작하는구나. 나 하나 때문에 기뻐하는구나. 평안함. 세상은 힘들고 나를 어렵지만 평안함을 통한 저의 모습, 또 사랑을 나누는 어떤 자비하는 그런 모습, 선한 어떤 성품을 갖기 시작하는 내 모습, 교회 앞에 충성하는 나의 모습, 또 온유한 성품, 또 때로는 절제하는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면 하나님 그 이상의 것은 더 바라지도 않아요. 우리가 바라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가 돈 많이 벌어서 교회에다 헌금 많이 하는 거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아요. 오히려 믿음 생활, 경건 생활, 성령의 열매 맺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요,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기도의 시간을 자주 갖기도 하고 기도의 시간을 깊이 갖든, 갖기도 하고 기도를 더 많은 시간을 갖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큰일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헌금 만불하면 하나님이 큰 영광 받으십니다. 그러면 만불 이게 갚으려고 갚으려고 내려고 애쓰고 수고해야 되지만 하나님 그거는 이 세상이 다 하나님 것인데 만불은 뭐 있으나 없으나 그냥 우리들의 생각의 기준이지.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시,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분의 역사하심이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응답받는 그 기도를 통하여, 이것은 불가능했지만 아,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셨어. 우리의 응답받는 기도를 간증하면서 하나님을 높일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삶은요, 제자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의 삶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에요. 말씀을 따라가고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이 예수 제자의 삶이고, 그 예수 제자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시고요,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기도 생활을 강화하십시오. 주보 들고 다니면서 헐레헐레 할 때까지 들고 다니시면서 기도 생활을 강화하십시오. 선포기도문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것도 들고 다니세요. 없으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새가족 앞에서 가져가세요. 이 지역을 향한 선포기도하는 거예요. 죄가 떠나가도록, 악함이 떠나가도록 선포하는 그런 기도 생활을 강화하시고, 제자의 삶은요, 교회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것인데, 그런 제자로서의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지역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